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관세 리스크가 재차 확대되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는 4월 2일 외국산 자동차와 핵심 부품에 대해 25%의 관세 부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더해 모든 국가에 상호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며 유연함보다는 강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1.39%, 코스닥은 1.25% 내렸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코스피에서 순매수를 이어갔습니다. 이들은 코스피에서 전기 전자와 기계 장비 업종을 매수했고 금융과 IT 서비스 업종을 매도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는 코스피를 순매도했습니다. 이들은 코스피에서 유통과 건설 업종을 매수했고 전기 전자와 운송장비 부품 업종을 매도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한한령 해제 가능성이 높아지며 엔터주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2월 주요 유통업체 매출 성장률이 전년 대비 4.4%를 기록하자 업황 회복 기대감에 유통주가 올랐습니다. 반면 미국이 외국산 자동차에 대해 25% 관세 부과를 발표한 탓에 자동차주가 하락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신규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를 중단했다는 소식에 AI CAPEX 우려가 재부각되며 반도체주가 내렸습니다. 4월 2일 상호관세 부과를 앞두고 미국 수출 비중이 높은 전력기기주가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그 밖에 바이오, 조선, 방산주가 내렸습니다. 주요 종목 중에선 현대백화점, 에스엠 이마트가 올랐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마감브리핑이었습니다.